여러분 안녕. 오 강 수업에 들어왔습니다. 자, 칠 급이 끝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오 급하고도 이 권 아니죠. 삼 권의 오 강이다. 대단한 겁니다. 우리가 지금 신체 관련된 글자 하고 있습니다. 신체에서 이 마음심, 심장의 모습에서 따온 글자, 마음심이라는 글자, 굉장히 중요한 글자죠. 마음심은 심장의 모양을 보고 만든 글자입니다. 그러니까 이 감정, 감정도 우리가 사랑하다, 미워하다, 좋아하다, 싫어하다 이런 거 감정이죠. 이런 감정의 바탕은, 욕망이나 동기의 바탕은 심장이에요. 그러니까 이 마음 심자가 들어가면 다 그런 것과 관련 있는 글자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미워하다는 글자 어떻게 만들까요 할 때 이거 생각하시면 돼. 미워하는 거 감정이 하는 일이야. 심장이 하는 일이야? 마음이 하는 일이지. 좋아한다 이거 들어가야 돼. 시기한다 이거 들어가야 돼. 질투한다 이거 들어가야 됩니다. 자, 봅시다. 이 밭전자인데 이 들어갔네, 그죠? 밭전자에 마음심이 들어갔어요. 밭을 생각하는 마음 뭐 그런 건 아닙니다. 이 밭전자는 변형됐습니다. 원래 밭전자는 이 정수리, 정수리 신자, 이 정수리 신자가 밭전자로 바뀐 거예요. 정수리는 어디냐? 이게 정수리야. 에? 사람이 생각한다는 것은 머리와 마음의 협동이 생각이에요. 이 정신과 이 심장, 마음의 협동이 생각이야. 그러니까 정신과 마음의 협동이 뭐? 생각이지. 생각할 사자입니다. 사상, 사고, 심사숙고하다 할 때 생각할 사자입니다. 아시겠어요? 네, 그렇죠. 그 다음에 이제금자 밑에 마음심자가 들어갑니다. 이제금자, 이제금자 밑에 마음심이 들어갔어요. 이것은 생각할 염자입니다. 염두에 두다 하죠. 생각할 염자예요. 요 글자는 좀 설명하면 좀 복잡하긴 한데, 요 이제금자가, 이제금자가, 예, 여러분 여기서 이제금자에서 조개 패자가 들어가면요. 조개 패자, 조개는 돈과 관련된 글자죠. 이게 탐하다 할 때 탐낼 탐자예요. 탐욕하다 할 때. 그러니까 요 돈이 들어갔으니까 조개패가 탐욕이니까 조개패가 들어가는 것도 맞는데, 요 이제금자 자체에 탐욕이라는 뜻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. 다음에 그건 설명하기로 하고요. 아무튼 이제금자와 마음심이 합친 거예요. 탐욕을, 탐심을 갖던 마음이에요. 그러니까 염두에 두다, 생각할 염자입니다. 뭘 생각했느냐? 욕심, 탐욕을 생각한 거예요. 생각할 염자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 다음에 여러분 감정. 감정은 뭐예요? 느끼는 마음이죠?
요것이 느낄 감자입니다. 느낄 감자 안에 있는 글자는 뭐냐? 다함자입니다. 요 다함자 밑에 마음심이었어요. 요 다함자는 처형당하기 일보 직전의 사람의 모습입니다. 단두대 목이 달아날 순간, 예? 이제 곧 사형, 사형을 언도받고 사형을 당하기 직전의 죄수의 모습이야. 죄수인지 아니면 뭐 포로인지 몰라. 아무튼 사형당하기 직전이야. 목이 달아나가기 직전의 이 마음, 느낌. 어때요? 여러분 언제 가장 정말 어, 원망하는 마음, 미워하는 마음, 이런 생각이 가장 복잡하고 정말 그러겠어요? 처형당하기 목 달아날 때 이때 심정만큼 절, 절박할 때도 없어요. 그래서 목 달아날 때의 심정이 바로 느낄 감자야. 감정하다 할 때. 그때 감정이 가장 리얼한 거예요. 느낄 감, 감정, 소감. 아시겠죠? 그러니까 마음심이 사람의 감정과 관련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. 자, 사람의 감정 가운데서 가장 강렬한 감정이 뭐냐? 사랑이에요, 사랑. 이것이 사랑의 자입니다. 이렇게 쓰면 복잡하잖아요? 간단합니다. 이거 분해해 볼게요. 요거 손톱조, 그 다음에 덮여 있는 거, 마음심, 그 다음에 이거 뒤저울 치자, 뒤저울 치자. 이거는 뒤저울 치자, 내가 발입니다. 발, 발치, 발치라고 그러더래요. 요거는 요 글자가 바뀐 겁니다. 발지자가, 발지자가 바뀐 거예요. 그러니까 발과 발 사이에 심장이 있는 거예요. 옛날 그림을 그리면 이랬습니다. 옛날 그림 그려볼게요. 심장이 이렇게 있고요. 이렇게 돼 있는 글자예요. 자, 일로 가는 거죠? 일로 갑니다. 서로 헤어지는 장면이에요. 자, 생각해 보세요. 사랑하는 사이입니다. 지금 굉장히 좋아하는 사이예요. 근데 이제 저녁이 늦었어요. 집에 가야 돼요. 자, 이제 서로 헤어져야 됩니다. 그런데 사랑하는 사이일 경우에 이 발걸음이 떨어질까요? 안 떨어질까요? 너무 사랑하다 보면 이 서로 헤어져야 되는데 헤어지기가 너무 어려워. 그러니까 차마 헤어지기 어려운 마음, 이게 뭐예요? 그게 사랑이야. 미워하면은 잽싸게 헤어지지. 서로 헤어지기 싫은 마음이 곧 그래서 사랑의 자가 된 거예요. 기가 막힌 글자죠? 네. 사랑의 자에 마음심이 들어갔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했던 글자 가운데서 이 소리 음자죠? 마음의 소리가 뭐라 그랬어요? 그게 곧 뜻이다. 마음의 소리가 곧 뜻이다 그랬어요. 맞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급할 급자 하나 봅시다. 특급, 급행열차 할 때 급할 급자예요. 요 글자 분해합니다. 요 글자는 사람인 플러스 손 플러스 마음심입니다. 사람인하고 손이 나와요. 옛날 글자 그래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. 사람이 있고 뒤에서 사람을 붙잡으려고 쫓아가는 장면이에요. 자, 도망가는 사람이 있고 뒤에서 누가 잡으러 쫓아가요. 막 도망가는데 누가 뒤에 와서 딱 잡으려 그래. 그때 요 그때 도망가는 사람의 이 심정이 어떻게 했어요? 급해요, 안 급해요? 급하지. 난 도망가는데 잡으려고 하니까 그때 이 심정은 절박한 거예요. 그래서 이게 급할 급자입니다. 급할 급자요. 자, 그런데 요 사람 인자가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렇게 바뀐 것 뿐이에요. 에? 사람입니다. 이 글자는 이렇게 씁니다. 원래 이렇게 된 거죠? 여기에 이렇게 글자가 들어가요. 에? 급할 이런 글자죠. 요 글자입니다. 요거를 이를 급자, 미칠 급자. 미치다라는 것은 이 정신이 이게 아니고 다다랐다 이런 얘기예요. 이르다 다다랐다. 사람 뒤에 사람 뒤에 와서 딱 잡으려고 하는 순간의 모습이 이거야. 에? 여기에 도망가는 사람의 심정이 어떻게 했어요? 급하죠. 지금 급합니다. 누가 뭐 얘기 들어주고, 예? 할 시간이 없어요. 누가 잡으러 쫓아오니까 빨리 도망가야 돼. 급할 급자입니다. 자, 그러니까 이 마음심이라는 것은 사람의 이 감정을 나타낼 땐 이 글자가 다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그렇죠? 자, 정신과 마음의 협동이 생각이요. 탐욕스러운 생각이 염두에 두다 생각할 염자요. 처형당하기 직전에 사람의 이 감정이 가장 리얼한 것이요. 느낄 감자요. 또 헤어지기 싫은 마음이 사랑이요. 그 다음에 누가 뒤에 쫓아올 때 도망가는 절박한 심정이 급할 급자다. 아시겠습니까? 자, 오 강 수업 여기서 마칩니다. 여러분 안녕.